안녕하세요, 트렌드버드입니다. 오늘은 오라클의 실적 발표를 뜯어보면서 든 생각을 나눠보려 합니다. 이번 발표를 보면서 저는 오라클이 마치 에이아이 버블 심리를 보여주는 온도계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오라클이 흔들리면 그 불안감은 아이렌 같은 데이터 센터 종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사실 오라클은 지금 오픈에이아이 같은 빅테크들의 초대형 에이아이 인프라 계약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의 기대와 의심을 동시에 받는 회사가 됐고요. 오라클이 흔들릴 때 에이아이 인프라 시장 전체가 같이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먼저 실적을 냉정하게 볼까요? 숫자만 보면 망했다라고 할 수준은 절대 아닙니다. 시장이 실망한 포인트는 매출이 안 나왔다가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걱정하는 걸 잠재울 만큼 성장 속도가 더 가파르진 않았다 는 데 있습니다. 긍정적인 신호도 분명히 있습니다. 미래에 인식될 계약 잔액, 즉 알피오가 무려 다섯 배 이상 급증해서 오천이백삼십억 달러까지 올라갔거든요. 숫자만 보면 정말 압도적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장의 질문이 바뀝니다. 그래, 계약은 많이 따냈어. 그런데 그걸 실제로 다 지을 수는 있어? 그거 다 짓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리고 돈은 얼마나 깨지는 거야? 이제는 수주보다 년 실행의 의문 부호가 찍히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 불안에 기름을 부은 게 바로 캐펙스입니다. 오라클은 이번 분기 데이터 센터 투자를 기존 팔십오억 달러에서 백이십억 달러 수준으로 확 늘렸습니다. 애널리스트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는 수치죠. 게다가 내년 오월에는 연간 투자를 오백억 달러까지 늘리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불확실성이 커져도 나는 뒤로 물러서지 않는다. 오히려 판돈을 더 키우겠다. 시장 입장에선 이렇게 읽힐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 개인적인 뇌피셜을 조금 섞어보겠습니다. 오라클 창업자 래리 앨리슨, 일론 머스크가 몇 안 되는 천재라고 평가할 정도로 상징성이 큰 인물이죠. 그런 사람이 부채를 감수하면서까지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늘린다? 저는 단순히 기세만으로 설명되진 않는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앨리슨은 트럼프와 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고 공식 석상에서도 자주 함께 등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것 이상으로 앞으로 미국 정부가 에이아이 인프라를 꽤 강하게 밀어주는 정책적 순풍이 이미 계산에 들어가 있는 건 아닐까? 미국 정부가 에이아이 인프라를 작정하고 밀어주는 그림이 깔려 있으니 이렇게 과감하게 지르는 거 아닐까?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제 추정입니다. 지금 당장 정부 지원이 확정됐다는 근거가 있는 건 아니니까요. 다만 주식이라는 게 원래 뉴스 텍스트 자체보다 그 뉴스가 암시하는 다음 장면을 상상할 때 기회가 오기도 하잖아요. 저는 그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건 미래의 시나리오고 당장 시장은 눈앞에 찍힌 막대한 비용과 리스크에 먼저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문제는 이 불안감이 오라클에서 끝나지 않고 섹터 전체로 확산된다는 점입니다. 오라클 때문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거 과열 아니야? 하는 의심이 커졌고 이게 섹터 전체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시장이 겁을 먹으면 개별 기업의 디테일을 보기 전에 데이터 센터, 레버리지, 투자 과열 같은 키워드만 보이면 일단 매도부터 나오는 장이 오거든요.
이번에도 오라클이 흔들릴 때 다른 에이아이 종목들이 같이 미끄러진 것처럼요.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섹터의 핵심은 수요가 아니라 실행력입니다. 오라클도 오픈에이아이향 데이터 센터 일정이 밀릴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시장이 예민하게 반응했고, 코어위브도 일정 공급 이슈가 거론될 때마다 주가가 흔들렸죠. 이제 시장은 한 문장으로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누가 약속한 날짜에 전원을 켤 수 있냐? 그럼 이런 살벌한 장세에서 우리의 아이렌은 어떨까요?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데이터 센터니까 다 같이 오른다는 장이 아닙니다. 일단 다 같이 얻어맞고 그 뒤에 실행력 있는 회사만 살아남는 장입니다. 저는 오히려 아이렌 같은 기업이 이런 구간에서 빛을 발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강조했지만 아이렌은 실행력 하나만큼은 지켜온 회사입니다. 비트코인 채굴 확장 국면부터 계획을 내고 실제로 확장하고 결과로 보여주는 흐름을 계속 반복해왔죠. 거창한 계획만 내세우다가 일정이 밀리는 곳들보다 묵묵히 제때 인프라를 깔아가는 아이렌이 상대적으로 더 안전하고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라클은 실적이 무너진 건 아니지만 공격적인 투자 확대가 시장의 실행 리스크 버튼을 눌렀고 그 여파로 지금 데이터 센터 섹터 전체가 출렁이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의 테마는 바뀌었습니다. 에이아이 수요가 폭발한다는 설득의 단계는 지나가고 그래서 너네 그거 언제 다 지을 건데? 라는 증명의 시간, 즉 실행력의 시간이 왔습니다. 이 흔들림 속에서 진짜 실력자가 누구인지 같이 지켜보시죠. 여기까지 트렌드버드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